이게 안 맞. 헐. 아, 아니 top 좀 오자. 아니 top은 또 왜 안 오는 거야?
동정심은
슬퍼. 씨발! 아, 미친놈 아니야 이거. 용싸움은 나 없이도 이기지 않을까 싶네. 라고 할 때 이제 용싸움 하러 가야 되네. 착! 콱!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좋은데.
제압되었습니다.
좋은데.
Triple kill.
스웨인 좋은데. 대장군 좋은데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그 새끼 잡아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봉인? 느려져? 안 돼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사실대?
제압되었습니다.
다 잡아줘! 아.
제압되었습니다.
판테곤인데 요네 하나는 잡겠지. 응. 그것도 못하면 접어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잡으세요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아, 이거 진짜.
적 double kill.
아니, 우리 한타 되게 좋은데 이게 지금 뭐 하는 거야? 왜 자꾸 잘려? 어? 얘들아 모여.
적은 전사적
이건 잡을 만하잖아. 헤카리마. 아닌가?
패배.
레전드. 아, 미친. 빨리 온나. 한 대 맞고 시작하자. 으짜.
정 죽고 싶다면 뭐
아니, 피가 안 나는데? 뭐, 챔퍼 왜 저래?
동정심은 다른 데 가서 찾아.
헐. 헐.
First blood.
네, 맞는데. 아니, top 안 오고 뭐해, 뽀삐는. 일단 그냥 졸라 패고 생각해.
무능함의 끝을 보는군.
찰싹 찰싹 찰싹. 오면 킬. 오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니 씨발 좀 진지하게 좀 온나. 아, 왜 다 터지고 나서 오는 건지 원. 저게 왜 안 맞아? 씨발. 야, 이게 킬각? 헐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15고. 아, 왜 안 맞아줘? 좀 맞아줘. 어? 스킬 쓰면 좀 맞아줘. 미치겠네.
모든 길은 녹소스로 통하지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니, 이렇게 3kill 난 곳에 갱 오기 돼 있나? 아니, 해물탕면 미드 갱을 왜 당하겠냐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당하네?
한 몸에 허약한 정신.
집 갈 수 있을 거라 생각하나? 막을 건데. 뭐. 아, 맞췄으면 킬인데. 아우, 참. 헐. 헐. 이건 하늘이 주신 기회야. 씨발, 버렸어, 기회를.
지려운 짝이었군.
컷! 아우, 뽀삐님, 드디어 보셨군요. 이 각을.
극명한 폐허를 떠날 수
아, 이제 보시면 어떡해.
것이지.
차! 새끼들이!
더블 킬.
잡아주셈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이게 스윈 한 이유지. 어? 좋았다. 뭐야, 이틀은. 병신이야?
지려운 짝이었군.
아니, 이걸 잡을 사람이 없다는 게 난 서글프네. 방금 다 있었으면 잡았는데? 거기서 집 가는 거야, 좀. 타! 새끼들이, 어? 너네 무리했어, 임마. 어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좋은데.
가자! 좋냐?
제압되었습니다.
밑에는 왜 아무도 안 봐? 얘들아?
제압되었습니다.
이거는 내 잘못이 아닌 것 같은데. 아, 나 욕하고 있는 거야?
패배.
아니, 씨발, 핑 찍지 말고 오세요. 아. 댓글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컷.
적을 처치.
아니, 불체가 타보는데 딩거는 올 생각은 없나? 씨발. 뇌 종양 있나? 이 새끼가, 어? 그만하세요. 아. 이 씨발놈이. 아, 진짜. 개새끼가 이게 또 어딜 도망가시나. 잘 가네. 아, 미아핑만 찍을 줄 아는 그냥 오공이 밉다. 세상이 밉다. 아, 그 상태 되게 오랜만에 해서 뭐라 하냐, 버벅거리네. 응? 오, 씨발, 놀래라. 아, 미친 챔프. 응, 이지랄. 죽이세요. 대칼.
생중입니다.
씨발놈. 응? 얜 뭐야? 와, 레전드. 못 먹게 하셈. 컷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대칼. 못 쫓아갈 줄 알았지. 못 쫓아가. 슬픔. 무빙 족같이 칠래? 아. 대칼. 씨발, 점심시간이다. 아! 아. 그냥 돌아서 top 가면 되는 건데 왜 손해를 만드냐? 기분이 나쁘잖아. 저 씨발 이모티콘 좀 안 쓰게 못하나? 댓글.
적이 학살
개새끼가 형이 만만해? 어? 형이 만만해? 새끼가. 아, 디지샘. 적당히 하고, 어? 롤드컵 보다가 요보니까 노잼인데 어떡함. 뭔 소리야. 제우스식 운영하고 있는데. 백깔. 일로 와, 이 개새끼가. 너 나랑 봐야 돼, 오늘. 끝장 봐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으차차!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헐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 더블 킬.
터짐.
제압되었습니다.
좋은데.
트리플 킬. 아군이 당했습니다.
하이머딩거는 뇌를 정통으로 맞아서 죽었나 보네. 백깔. 어? 얘 여기 왔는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에헤이, C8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잡았으면 됐어. 오늘 피지컬 좀 되네. 아니, 피지컬 늘 됐는데? 팀운이 안 된 거지. 봐요, 우리 미드 지금 066. 팀운이 안 되잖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뭐 하세요? 뇌에 종양 있어요?
전장의 지배자
백깔. 오셈. 오.
제압되었습니다.
야, 50 뒤짐. 못 먹음. 백깔. 넌 일로 와. 나랑 해.
제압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컷. 아, 계속 쳐, 계속 쳐. 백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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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백깔. 씨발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어쩐지 Q가 느리더라. 무슨 스타워즈 광선검 꺼내는 것 마냥 붕붕 휘둘러야 되는데 애가 그냥 뭐 오늘 한 끼 굶었나봐. Q가 너무 느리더라고. 아, 딱 빠르다. 이거 봐. 확연히 다르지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데카이 데카이 데카이
아군이 당했습니다.
데카이
적을 처치했습니다.
데카이.
더블 킬.
헐, 버그. 벽 넘어가네? 아니 씨발, 그래도 한 대는 좀 치면서 가면 안 되냐? 데카이. 안 죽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새끼야, 형이 마조가 두 갠데 그거 맞고 죽겠냐? 마조가 둘이라고. 넌 나가라. 마조가 둘이냐. 좀 어지럽네 근데. 아니 도대체 무슨 생각을 평소에 하고 다니는 거야? 자, 사이드 그 상태 누가 잡으러 올 거? 물고기는 내가 좀 스트레스 받아서. 데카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근데 왔네? 밥 먹자! 했는데 뭐 테를 타고 와버렸네 내가?
학살 중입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던질 거면 빨리 던졌어야지.
중입니다.
자, 렌가가 mid CS 끊기 하는데 알바노 top 가면 돼. 아, 얘 뭐함? 오셈. 데카이. 으아! 데카이, 데카이. 호! 데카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데카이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지랄 그만하고 빼죠. 데카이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. 야, 공룡이 안 죽어. 헐. 오공의 돌발 행동. 야속! 아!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데카이.
제압되어
데카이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데카이.
남이
세상의 행복은
데카이.
승리.
나이스! 4연패 드디어 끄는.